아무튼 예쁘게 잘 빚어보세요. 하나의 흙을 가지고 도예가는 수많은 종류의 그릇을 빚어내죠. 흙은 돌과 같은 형태가 굳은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무튼 트로트 송민경입니다. 사람은 돌에 가까울까요? 흙에 가까울까요? 아마도 흙에 가까울 겁니다. 고정되어 있지 않잖아요. 성장하면서 외모도 변하고 성격이나 취향, 인품도 끊임없이 변해갑니다. 다시 말해서 도예가를 흙으로 그릇을 빚듯이 스스로를 빚어갈 수 있다는 뜻인데요. 아름다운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적당히 운동도 하고 책도 읽고 음악도 듣고 또 때때로 봉사활동도 해보세요. 분명 스스로 원하는 모습을 거울 속에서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사람의 외모나 성격, 인품 등이 고정된 형태로 태어나는 건 아니죠. 성장하는 동안, 나이 들어가는 동안 끊임없이 변해갑니다. 옛날 사진을 보거나 오랜만에 옛 친구들을 만나면 외모뿐만 아니라 성격이나 식성, 취향 등이 정말 많이 달라졌다는 걸 실감할 때가 있는데요. 도예가가 흙으로 그릇을 빚을 때 온갖 정성을 다 쏟잖아요. 그것처럼 갖은 노력을 다한다면 스스로 원하는 모습으로 자신을 빚어갈 수 있을 겁니다. 세월이 흘러서 저절로 지금의 내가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온 것인데요. 지금보다 더 멋진 모습이고 싶다면 조금 더 많은 노력과 정성을 쏟아보세요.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1월 3일 아무튼 트로트, 오늘은 낭만파 음악치료사 오동식 교수님과 함께하는 날이죠. 출석 체크 먼저 하고 교수님 바로 모셔보도록 할게요. 먼저 연님님께서 아무튼 찬바람 부는 밤 행복 주는 아트 송디님, 교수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하고 <laughs> 문자 주셨고요. 갱상도 머시마님께서 송디 안녕하세요. 오늘도 출첵이요 해주셨어요.
김소희 108가요 홍보대사님께서도요. 아트 송디 출첵합니다. 겨울비가 내리더니 날씨가 쌀쌀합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해주셨어요. 일취월장님께서도요. 아침에 딸 출근시켜줄 때 비님이 내렸다가 10시쯤 그쳤었는데 11시쯤 지인을 만나서 정말 오랜만에 수목원 뒷산에 산보를 갔는데 나지막한 산등성이에 올라가니까 초등학교 여자애가 자그마한 눈사람을 만들어 놓았는데 오랜만에 눈사람을 보니까 국민학교 때 눈사람을 만들었던 추억이 소환되어 행복했습니다 해주셨어요. 와, 저도 눈사람을 언제 만들어 봤죠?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릴 때 너무 손이 시려워가지고 혼자 크게는 못 만들고 조그맣게 만들어가지고 엄마한테 자랑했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요즘에는 뭐가 그렇게 여유가 없어서 눈사람도 못 만드는지 언제 한번 저도 만들어봐야겠어요. 아지랑이꽃님께서 송디 오늘도 출첵해요. 1시간 함께 할게요. 오늘 초대 가수 있는 날인가요? 해주셨는데 초대 가수님은 내일이고요. 오늘은 오동식 교수님과 함께하는 날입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멋진 윤세호님께서 안녕하세요 송디님. 새해 셋째 날도 아트 출첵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오동식 교수님 만나러 왔어요. 빨리 보고 싶네요 해주셨고요. 허클베리피님께서 오늘도 아무튼 트로트를 본방사수 시작합니다. 송디님 아까 오후에 유디 소유님이 행사에서 돌아오다가 교통사고가 나셨대요. 어머 정말요? 송디님도 항상 안전운전 하셔야 해요. 소유님도 큰 사고가 아니시길요. 엉엉엉 해주셨어요. 아니 어쩌다가 그랬대요. 별일 아니어야 될 텐데. 요즘에 새해에 은근히 사고가 굉장히 많아요. 눈도 많이 와서 그럴 수도 있고 도로도 겨울이라 얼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이럴 때 또 새해라서 마음이 또 들떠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 우리 모두 안전운전 항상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조익주님께서 송디님 저는 오늘 집에서 큰 거 온다 크게 불렀는데 뒤에 자고 있던 강아지가 <laughs> 놀라서 일어나서 소리를 막 캉캉 캥캥 소리 지르고 흰자 보이면서 노려보고 다시 자더라고요. 너무 무서웠어요. 강아지가 화내는 거 처음 봐서 너무 놀랬네요. 아니 얼마나 신나셔가지고 크게 불렀으면 강아지가 그렇게 화를 냈대요. 아이고 놀라셨겠어요 더. 무유진님께서 반짝반짝 빛나는 우리 영원한 나의 별송디님 잠이 보약인지 개운한 아침을 맞이하고 스님들 귀한 말씀 경청하면서 하루를 불교 방송과 함께했어요. 잘하셨네요. 허클베리피님께서도 다시 한번 안부 인사 전해주셨고요. 샘물님께서 송디 안녕하세요. 출첵합니다. 청룡이 해 기운으로 송디와 아트 식구들 건강하길 바랄게요. 씩씩한 청룡이래요. 정말 화려한 청룡의 해래요. 우리 모두가 함께 서로서로 이렇게 손잡고 화려하게 하늘을 날았으면 좋겠습니다.
마이부산 마이대구님께서도 오셨네요. 전화통화가 길어져서 5분 늦었습니다. 그래도 오늘 귀한 선물을 받아선지 기분이 좋네요. 어떤 선물일까요? 굉장히 저 송디도 궁금해지는데 괜찮습니다. 아직 안 늦었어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걸요. 9797님께서도요. 스스로 만든 모습, 노력과 정성, 일하는 과정에서도 필요한 오늘 힘들어 축축 처지지만 송디님 목소리 들으면서 힘내요 라고 또 신청곡도 같이 보내주셨어요. 어우, 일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오늘이라는 말이 뭔가 굉장히 마음에 와닿습니다. 힘내시고요. 송디가 언제나 응원해드리는 거 아시죠? 멋진 윤세호님께서 송디님 그제 새해 첫날에는 떡만둣국 드셨어요? 해주셨는데 저희 집은 신정이 아니라 구정을 세기 때문에 아직 음력으로 그 새해가 사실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직 안 먹었어요. 나이를 한 살이라도 조금 늦게 먹어보겠다는 그런 마음으로다가. 이동원님께서 송아 사랑해요. 꼭 안고 뽀뽀하고 싶은 사람이에요 라고 해주셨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0117님께서 올해는 조금 늦게 꽃이 폈네요 하고 예쁜 꽃사진도 보내주셨네요. 송디님 닮아 예쁩니다 해주셨어요. 그 눈은 마음의 거울이라잖아요. 제가 예쁜 것보다 예쁘게 봐주시는 게 항상 저 송디는 감사할 따름입니다. 달성군 옥포마야님께서도 송아 오늘 출첵이요 해주셨어요. 7707님께서 팔공산 갓바위 갔다가 내려가는 중입니다. 어머, 이 밤중에요? 눈발도 조금 내리고 있어요. 하셨는데 조심해서 내려오셔야 합니다. 진짜 저도 산에 갔다가 꼬리뼈가 부러진 적이 있어서 아는데 등산 항상 마음 놓으시면 안 됩니다. 항상 조심조심 하셔야 돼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28 청춘에서 108 청춘까지 모두 함께 즐기는 송민경의 아무튼 트로트. 좋은 음악이 있고 따뜻한 위로와 응원이 있는 송민경의 아무튼 트로트가 평일 저녁밤 9시에 찾아갑니다. 우리 찐이님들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는지 여러분들의 이야기도 들려주시고요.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신청도 해주세요. 샵 2842 우물정 2842 번호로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고요. 짧은 글은 50원, 긴 글과 사진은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됩니다. 불교방송 앱은 무료니까요. 앱으로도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 기다릴게요. 오늘은 서울문화예술대학교 오동식 교수님과 함께하는 내 인생 태클을 걸지 마, 내 인생의 노 태클 준비합니다. 우리 가요에 얽힌 뒷얘기도 들어보고요. 토닥토닥 쓰담쓰담 음악 치유도 같이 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위로와 응원이 필요하신 분들 어서 어서 문자 주세요. 오동식 교수님께서 탁월한 선곡으로 울적하고 심란한 마음 위로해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인생 쉽지 않습니다. 태클을 거는 사람들, 태클을 거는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뭐 어쩌겠어요. 그래도 웃으면서 살아야죠. 맞춤 노래 처방으로 10년 묵은 체증을 싹 날려드리는 내 인생의 노 태클. 낭만파 음악치료사 서울문화예술대학 오동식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교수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은 찐이 여러분들도 새해 복, 우리 교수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지금 문자가 댓글이 막 올라오고 있어요.
네. 찐님들이 많이 받으셔야죠. 네.
<laughs> 네, 다 같이 많이 받는 걸로. 새해 일출은 보셨어요?
일출 시간에 자느라고 못 봤어요. <laughs>
<laughs> 맞아요. 잠도 중요. 사실은 저도 보러 가는 거는 인생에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새해.
그냥 뭐 저는 좀 그런 거에 좀 무딘가 봐요.
네, 저도 사람 많은 거 좀 안 좋아하고 이래가지고.
예. 네.
교수님 혹시 새해 계획은 있으세요?
새해 계획은 올해도 잘 놀자. <laughs>
<laughs> 너무 부러운 대답인 것 같은데 많이 부러워하실 것 같은데 2024년 첫 시간입니다.
네.
가요대 백과 오늘은 어떤 노래와 이야기 가지고 오셨어요?
네. 요즘에는 이제 그 대부분 다 SNS로 서로 의사소통을 하다 보니까 편지 쓸 일이 없죠.
네.
네. 예전에는 모든 게 다 편지였잖아요.
네.
급한 게 있으면 전보 보냈고. 전보 알아요?
네.
네.
긴급.
네, 전보 보내고.
네.
뭐 전보도 금방 바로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것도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네.
예. 사람이 직접 가서 전해줘야 되니까.
맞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편지를 써서 하면 편지가 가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죠.
네.
그래도 그 나름대로의 그 편지의 정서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편지가 그 팬레터라고 예전에는 이제 하면 진짜 뭐 유명한 가수들은 박스로 팬레터가 오고 그럴 정도로 방송국에도 옛날에는 전부 편지로 와갖고 엽서가 막 이렇게 박스로 쌓여 있고 그랬었거든요.
맞아요. 사연 같은 것도.
그렇죠. 엄청 쌓였어요.
네.
예. 그래서 거기서 골라서 상도 주고 뭐 막 그랬던 기억들이 나는데 그 편지라는 노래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와.
편지라는 노래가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가을엔 편지를 쓰겠어요. 뭐 이런 것도 있고
네.
여러 편지에 대한 얘기들이 많은데 그저 편지라는 제목으로 돼 있는 노래가 있죠. 어니언스의 편지.
아, 우리 또 양파들.
예, <laughs> 양파들.
<laughs> 네.
그 어니언스의 편지라는 노래는 72년도에 그게 나왔는데 이 어니언스라는 가수가 아마도 그 우리나라 통기타 음악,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어니언스가 나오기 전에 통기타 음악들은 약간은 비주류의 느낌이 강했어요. 그 당시에.
네.
그러니까 뭐 젊은 사람들의 음악, 청바지, 생맥주, 통기타 뭐 이렇게 해서 약간 비주류의 음악 같은 느낌이었는데 어니언스의 편지가 조금은 가요화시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이 곡을 이제 쓴 거는 임창정 씨가 이제 곡을 썼고 가사는 김미선 씨라는 그 당시 국문과 학생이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국문과 학생이 썼, 나중에 뭐 물론 이 김미선 씨도 히트곡을 많이 내셨죠.
음.
4월과 5월에 뭐 장미라든지, 그 장미라는 가사도 보면 당신에게선 꽃내음이 나네요. 이런 표현이 그 이전에 우리나라 가요에서는 볼 수 없었던 표현이거든요.
음. 네.
이 편지도 그렇잖아요. 가사가 말없이 건네주고 달아난 차가운 손. 이것이 이전의 가사로는 알아볼 수 없는 그런 표현이잖아요.
어. 네.
그러니까 이제 신선한 그 젊은 문학도가 쓸 수 있는 그런 표현을 써서 대단한 인기를 누렸죠.
음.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이 가요의 특징 중에 하나가 또 뭐가 있냐면 외국에서 어느 장르의 음악이 하나가 들어와요.
네.
아, 몇 년이 지나면 그게 토착화돼요.
어.
다른 나라는 그렇지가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포크 음악이 그 당시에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왔어요. 뭐 밥 딜런, 존 바에스, 뭐 제니스 이안 이런 외국 음악들이 막 들어와서 우리가 막 열광을 했단 말이에요.
네.
그럼 여기 들어왔는데 처음엔 밥 딜런이나 뭐 이런 노래를 카피는 아니지만 그거를 좀 듣고 음악을 만들어서 해요.
네. 네.
그리고 몇 년이 지나면 음악이 바뀌어 있어요. 이게 한국 토착화돼 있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느낌이 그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거지.
오. 녹아서. 어.
그러니까 90년대에 랩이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도 마찬가지로 사실은 랩을 갖고 와서 이 아시아 국가 중에 특히 뭐 아시아, 아프리카 뭐 할 거 없이 그걸 주류로 하던 음악 하던 나라들을 빼놓고는 사실 우리나라만이 한국 랩을 정말 자기네 랩을
네.
생각해 보니까 그러네요.
토착화시킨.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그것뿐이 아니라 음악들이 다 그래요. 그러니까 한국에 들어오면 토착화가 돼요.
음. 머리가 좋은가 봐요. <laughs> 감성이.
감성이 그만큼 풍부하고 우리나라의 그 깊은 한이 거기에 맺힌 게 또 녹아들고 뭐 이래서 하여튼 우리나라 음악들은 좀 그런 장점이 있죠.
네. 아. 네. 음. 네.
그래서 이 편지라는 노래도 그 당시 처음 나왔을 때는 통기타 음악이라고 다들 열광을 했지만 실제로 보면 거의 가요화된,
음.
거기에 또 임창제 씨의 그런 목소리와 이수영 씨의 그 잘생긴 얼굴과 또 감미로운 목소리가 포함이 돼서 아주 대단한 성공을 거둔 곡입니다.
네. 네. 와.
네, 편지 들어보시고 편지 오늘 누군가에게 한 장 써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받았는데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 좋죠. 네.
답장을 써드려야 되는데. 네, 마이부산 마이대구님께서 김광진 씨랑 최정환 씨의 편지도 있었습니다 해주셨고요.
네. <laughs>
<laughs> 맞아요. 불자님께서 네, 그러네요. 편지는 안 하지만 저는 일기를 올해부터 빠짐없이 쓰려고 계획을 세워서 어제부터 입원을 하게 돼서 병원까지 일기장을 가져와서 조금 전에 일기 쓰고 교수님 방송 듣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해주셨어요. 그러게요. 요새는 쓰는 게 많이 없어졌으니까 스마트폰에 다이어리도 다 있어버리고 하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점점 점점 글씨는 전부 개판이 돼가고. <laughs> 네.
<laughs> 맞습니다. 멋진 윤세호님께서 저도 새해 인사 편지를 써서 교수님께 드리고 싶어요. 아, 언제든지 우리 BBS 불교방송국이 열려 있습니다.
아우, 너무 감사하죠. 네. <laughs>
주소도 찾으시면 나오니까요. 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음악으로 위로와 응원을 보내드리는 내 인생의 노태클 서울문화예술대학 오동식 교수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교수님의 음악 처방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또 사연 듣고 의견 주고 싶으신 분들은요. 우물정 2842 샵 2842번으로 문자메시지 보내주세요. 오동식 교수님께서 선곡한 멋진 노래 선물 보내드릴게요. 그럼 오늘의 사연 만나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이에요. 8326님이 주신 사연입니다. 교수님, 음치는 노력해도 안 되는 걸까요? 돌아가신 아버지도 참 노래를 못하셨는데 저도 딱 그렇습니다. 연말에 송년회 갔다가 노래방까지 갔는데 눈물겨운 노래 실력으로 실컷 친구들을 웃겨주고 왔습니다. 그나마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옛날처럼 얼굴이 벌겋게 될 정도로 창피하지는 않아요. 그래도 멋지게 노래 한 곡 정도는 불러보고 싶어서 집에서 혼자 몰래 연습도 해보고 하는데 이상하게 안 됩니다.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것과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전혀 달라요.
뭔가 방법이 없을까요? 노래 연습하다가 포기하고 교수님이 들려주시는 좋은 노래 듣고 싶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교수님 새해에도 좋은 노래 많이 들려주시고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힘들죠, 힘들죠. 혼자 연습하면 힘들어요.
근데 저기 8316님이 저한테 제일 꼭 물어보실 걸 물어보셨어요.
네. 네.
노래 잘하는 법. 제 특기거든요. 네.
오, 그러면 방법이 있나요?
아, 있죠. 노래는요.
네.
제가 항상 우리 학생들한테도 항상 얘기했는데 노래는 절대 선천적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노래 잘하면 아, 쟤는 선천적으로 노래를 잘한다라고 얘기하는데 절대 아닙니다.
네. 아.
그거는 선천적인 게 아니라 다분히 후천적인 거예요. 근데 그러면 노래 잘하는 애들 어렸을 때부터 잘하는 애들은 왜 잘하냐?
어.
그 집안에 보면 오빠든 언니든 뭐 아버지 엄마든 노래를 아마 좋아하고 많이 부르고 많이 듣는 집안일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해서 자기도 어렸을 때부터 많이 부른 거예요.
네.
그냥 부르다 보니까 잘하는 거지 안 부르고 어떻게 잘할 수가 있어요. 그건 말이 안 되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노래는 무조건 만약에 내가 지금 전혀 노래를 못하는 사람인데 내가 가수가 되고 싶다.
네.
간단해요. 누구만큼 되고 싶은가? 우선 조용필만큼 되고 싶다. 조용필 씨가 그럼 평생 노래를 얼마나 불렀을까?
아이고.
100만 번을 불렀다. 만약에 가정을 하면 100만 번을 부르면 돼요.
네. 어.
그러니까 그만큼 연습을 하면 된다라는 얘기죠.
맞죠.
예, 그래서 고민하실 거 없어요. 우리 8316님 가수가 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그만큼 아니 이건 웃을 일이 아니에요. 전 절대로 그거에 대해서는 허튼 소리 안 합니다.
네.
만약에 본인이 노래를 잘하고 싶다 하시면 물론 요즘은 잘 못하는 것도 특기이기도 해요.
네네네.
그래서 사람들이 막 그것 때문에 재밌게 웃고 웃고 즐기니까.
네.
근데 이제 그런 방법도 있겠지만 만약에 내가 평생 그렇게 살아서 이제는 좀 잘하고 싶다 하면 그냥 많이 부르세요.
네.
근데 처음에는 본인이 음정을 처음에 딱 잡고 잡고 박자를 정확하게 짚는 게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 하는 방법은 뭐가 좋냐 하면 그냥 기존에 있는 노래를 따라서 하세요.
어.
가수가 부른 노래를 그대로 그냥 따라서 하는 거예요.
그 위에.
그거랑 맞춰서 같이.
네. 네. 내가 똑같이 부르는지.
그렇지. 그렇게 하다 보면 자기가 이제 조금 자신감이 생겼을 때 노래방에서 MR만 틀어놓고 해보는 거죠.
음. 어.
그럼 이제 그러면 그 다음에 잘 돼요.
네.
그러니까 절대 걱정하지 마십시오. 70년대 우리나라 저 분들은요 노래 정말 못하셨어요.
어.
그리고 이제 칠순잔치나 뭐 회갑잔치 같은데 이제 밴드 불러갖고 나와서 노래하라고 그러잖아요.
네.
다 도망갔어요.
<laughs>
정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전국민 가수잖아요.
잘하는 사람 너무 많아요.
예, 그거는 그만큼 많이 부른 거예요.
맞아요. 많이 듣고.
그럼요.
맞아요. 요새는 시청자분들이 더 심사위원들보다 더 귀가 발달돼 있어 가지고.
그러니까 그냥 막 따라 부르세요.
네.
예, 만약에 TV를 보시면서도 만약에 오디션 프로 같은 거 하면 그냥 따라 부르세요.
네.
그러면 그러다 보면 어느 날인가 내가 이렇게 노래를 잘했나? 이렇게 느낄 때가 오세요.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아니 근데 생각해 보니까 교수님께서 하셨던 말이 저한테도 통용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아, 누구한테나. 예, 그럼요.
왜냐면 생각해 보니까 저도 처음에 옛날에 어렸을 때 노래 연습을 했을 때 그렇게 가수 위에서 가수 노래 틀어놓고 따라 불렀고요.
예.
생각해 보면 어릴 때부터 저도 노래 잘하지 않았거든요.
그럼요.
물론 부모님께서 좋아하셔서 많이 들었어요.
예. 네.
근데 처음에 저도 예선에서 떨어졌고 계속 계속 하고 열심히 노력하다 보니까 3등을 하고 2등을 하고 1등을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제가요, 학생들뿐이 아니라 제가 이제 작곡가 생활을 지금 이제 거의 50년 가까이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또 저거랑 잘 아시는 분들이 와서 나 음반 한번 내보고 싶어 뭐 이러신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오. 네. 네. 네.
내가 정말 안 해주면 안 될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 어떻게든지 노래를 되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네. 네.
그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엔 따라 부르게 하고 따라 불러서 어느 정도 됐을 때 그다음부터 이제 MR 틀어놓고 노래를 하게 하면 아, 그럼 돼요.
어. 어.
안 되는 거 없습니다.
네.
네.
네. 아지랑이 꽃님께서 바가지를 쓰고 연습하면 된대요. 자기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네요.
아, 그 바가지나 이제 그 저기 바케스 같은 거 뒤집어 쓰고, 바케스라는 말을 쓰면 안 되죠.
<laughs> 네.
네, 그거 뒤집어 쓰고 하는 거는 자기 목소리를 자기가 지금 못 듣거든요.
<laughs> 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을 우리가 듣고 있는 거는 뼈의 공명으로 듣고 있기 때문에 사실 소리가 달라요.
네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듣기 위해서 이제 반사를 시키는 거죠, 소리를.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내 귀로 들리게 하려고 그걸 하시는데, 예, 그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음. 네. 네.
네.
민바라기님께서도 박효신도 노래 연습을 15년 동안 하루에 16시간씩 했대요. 와, 그러니까요.
예.
이 모든 가수들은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연습만이 살 길이다.
네, 연습만이 살 길이다.
네.
8326님을 위해서 그럼 어떤 노래 가지고 오셨어요?
네, 노래 두 곡 골랐습니다.
네.
한 곡은 노래를 나중에 잘하시게 돼서 그 노래로 지금 8326님의 느낌을 사람들에게 이렇게 막 전달할 수 있는 정도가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김세화 씨가 부른 내 노래에 날개가 있다면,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우리 학생들 처음에 오면 연습용 곡으로 많이 추천하는 곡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노래를 따라 불러라.
오.
이 노래가 조금 이제 따라 부르기 힘을 줘서 불러야 되기 때문에 그럼 연습이 많이 돼요.
음.
그래서 김정수 씨가 부른 내 마음 당신 곁으로 두 곡 골랐습니다.
두 곡 듣고 오겠습니다.
3816님께서 오동식 박사님 존경합니다. 새해 건강 복덕 가득히 받으세요. 음악에 대한 상식을 많이 알게 되어서 이 시간이 참 즐겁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 인사 보내주셨어요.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네.
네, 두 번째 사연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4849님의 사연입니다. 교수님, 세상은 좋아졌다고 하는데 어째 사는 것 점점 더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니, 막내딸이 방학이라 아르바이트를 하려고 20곳 이상 이력서를 냈는데 면접 보러 오라는 데가 거의 없다면서 속상해합니다. 며칠 전에 딱 한 곳 연락이 와서 눈길에 다녀오긴 했는데 연락이 없는 걸 보니 안 된 것 같다고 하네요. 형편이 넉넉하면 용돈이라도 많이 줄 텐데 그럴 수도 없고 제 용돈 제가 벌어서 써야 하는 상황이라 애가 타나 봅니다. 사실 저는 공부하랴 알바하랴 늘 바쁜 딸아이와 함께 이야기하고 라디오 듣고 하는 시간이 생겨서 좋긴 한데요. 제 욕심이겠죠? 힘내라고 교수님이 노래 한 곡 들려주세요.
네.
아,
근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아, 요즘에 뭐 직장 같은 경우에는 근데 아직 인연을 못 만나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남자도 인연을 만나야 되지만 직장도 인연을 만나야 돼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열심히 노는 게 아니잖아요. 열심히 하다 보면 자기 때가 오는 것 같아요.
그럼요. 예. 그러니까 아마 분명히 정말 좋은 직장을 만나려고 그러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
직장이라는 데가 들어갔다가 막 사람들하고 부딪히고 막 이래서 오래 못 버티고 마음고생만 하고 맨날 울다가 나오는 데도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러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좀 여유 갖고 있다가 정말 좋은 직장 들어가시면 그게 더 좋겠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또 버티는 시간이 좀 힘들더라도 오히려 마음 놓으시고, 네.
아니요. 그건 버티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냥 여유 갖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머니와 함께 추억 쌓는다 하고 좀 즐겁게 보내시면 좋을 텐데 또 어린 마음에 그게 또 안 되거든요.
예. 얼마나 좋아요. 네. 아, 그러니까 조바심이 나는데 조바심을 내려놓으셔도 돼요.
네. 네.
괜찮아요. 네.
그리고 또 요즘에 알바 자리 구하기도 힘들다고는 해요. 근데 내가 하는 일도 좋지만 또 다양한 일들도 많이 또 다른 것들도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예.
여러 가지 방면으로 다양하게 생각하면서 경제적으로는 넉넉하지 않더라도 엄마는 또 딸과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 행복하신 것 같아요.
아, 더 좋으시죠?
아, 그러니까 이럴 때 많이 해야 되는데 우리 일자리를 구하기 위해서 혹은 바라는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 애타게 노력해본 경험들 다들 있으실 텐데요.
<laughs> 네. 더 좋으시죠? 네.
경험담 샵 2842번으로 문자 주시고요. 우리 4849님의 딸님을 위해서 어떤 노래 가지고 오셨어요?
네. 또 두 곡 골랐죠. 네.
네.
조용필 씨의 꿈, 그다음에 예전에 79년도였던 것 같아요. 79년도였나 80년도였나 젊은 예가요제에 나왔던 그 로커스트라는 그룹이 있었는데 그 그룹이 불렀던 노래죠.
네.
내가 말했잖아. 네.
두 곡 듣고 오겠습니다. 아지랑이 꽃님께서 오늘 선곡들이 너무 좋네요. 제목이 뭐라고 했죠? 해주셨는데 로커스트의 내가 말했잖아였습니다. 0117님께서 아, 로커스트 너무 좋아했던 기억이 있어요 라고 해주셨고요. 아지랑이 꽃님께서는 면접 볼 때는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 힘! 하고 문자 또 <laughs> 보내주셨습니다. 조익주님께서는 제가 이 문자를 보고 너무 웃었는데 저는요 예전에 면접 보러 가서 면접실 방을 습관적으로 스위치 끄고 나와가지고 불합격. <laughs>
아니 근데 그러면 합격시켜야 되는데? 아 그렇게 절약 정신이 뛰어난 사람을 합격시켜야죠.
절약 정신. 그러니까요.
네.
이렇게 추억으로 남겨도 꼭 합격을 누가 해주셨을 것 같아요.
음.
제가 봤을 땐 익주님께서 약간 개그가 좀 있으시거든요.
네. <laughs>
항상 문자 보내주시는 거 보면 항상 제가 웃는데 지금은 잘 하고 계시죠? 믿고 있습니다. 교수님 오늘 어떠셨어요?
아유 저는 항상 즐겁죠. 네.
너무 아쉬워요. 교수님이랑 함께하는 이 시간.
아 뭐 다음 주에 또 하면 되죠. 뭐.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그리고 좋은 음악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뵐게요.
네, 꼭 건강히 할게요.
네.
<laughs> 네.
<laughs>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찌님들 오늘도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밤 9시에 먼저 와서 기다릴게요. Sweet song, sweet night.